오늘은 고향 친구들과 덕유산 향적봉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이곳은 스키 초보자들이 연습을 하는 곳이고, 연습이 끝난 선수들은 서서히 스키장으로 이동하고 있네요. 여기는 스키장에 올라갈 선수들이 리프트를 타려고 길게 줄을 서 있네요. 자, 이제 우리는 곤돌라를 타고 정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국립공원인 덕유산은 무주군, 장수군, 경남 거창군과 함양군에 걸쳐 있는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로 높은 산이라고 하네요. 오늘은 향적봉까지 오를 생각인데 눈밭에는 벌써 스키 매니아들이 많이 모여 있네요. 번방 시야는 흐리지만 밑을 내려다보니 스키 애호가들이 시원하게 하강하는 모습이 너무 멋지게 보이네요. 덕유산 주봉은 향적봉인데 남서쪽에 위치한 남덕유산과 쌍봉을 이루고 있습니다. 주봉을 연결하는 분수령은 전라북도와 경상남도의 경계가 되며. <laughs> 남덕유산에 대하여 북쪽의 주봉인 향적봉을 북덕유산이라고 부르고 있답니다. 와, 저 산세 좀 보세요. 눈이 많이 내려 분위기를 한껏 띄워주네요. 와 곤돌라에서 내리니 세상이 온통 흰 눈으로 덮여 환상적입니다. 오늘 여행은 너무 즐겁습니다. 저 뽀드득 뽀드득 눈밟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향적봉을 향해 눈 덮인 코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There's nowhere I could be 가까울수록 눈보라고 더 새차네요. 와, 여기가 향적봉 정상입니다. 와, 정상입니다. 환상. 또 향적봉 관광을 마치고 제자리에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